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지금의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최신 벨톤 보청기 가격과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벨톤 보청기는 천구백사십 년 미국에서 창립되었으며 한국 지사는 서울 광진구 군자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벨톤 보청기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알려드리는 가격은 벨톤 한국지사에서 책정한 것으로 보청기 센터의 프로모션, 청능재활 시스템, 지속적인 관리에 따라서 실제 구입 가격이 다릅니다. 그렇기에 지금 알려드리는 가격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십칠 채널 어치브 십칠 소형 사이즈 칠백만 원, 충전형 귀속형 칠백오십만 원, 충전 미니 오픈형 칠백오십만 원, 최고급형 십사 채널 어치브 나인 소형 사이즈 육백만 원, 충전 귀속형 육백오십만 원, 충전 미니 오픈형 육백오십만 원, 고급형 십이 채널 어치브 육 소형 사이즈 사백구십만 원, 충전 귀속형 오백사십만 원, 충전 미니 오픈형 오백사십만 원, 상급형 십이 채널 어치브 사 소형 사이즈 삼백팔십만 원, 충전 귀속형 사백사십만 원, 충전 미니 오픈형 사백삼십만 원, 중급형 팔 채널 릴라이 쓰리 귀속형 삼백삼십만 원, 배터리 교체식 오픈형 삼백이십만 원, 기본형 육 채널 릴라이 투 귀속형 이백팔십만 원, 배터리 교체식 오픈형 이백칠십만 원. 최근에 출시한 모델의 한쪽 가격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실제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은 이보다 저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벨톤 보청기의 최신 기능에 대해서 리뷰할게요. 많은 난청인들이 보청기를 착용하게 된 대부분의 이유가 소음 속에서 대화가 힘들다 또는 여러 명과 대화할 때 말소리가 또렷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벨톤 보청기에는 소음 속에서 말소리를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였습니다. 벨톤의 최신 기술 크로스링크 방향성, 울트라 포커스 기능을 통해서 소음 속에서 사 점 삼 데시벨 에스엔알이 향상되어 어음 이해도를 백오십 퍼센트 향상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보청기에 탑재된 네 개의 마이크로폰 부품을 이용하여 삼백육십 도의 소리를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장소, 소음이 약간 있는 장소, 매우 시끄러운 장소 등 상황에 맞게끔 두 개 또는 네 개의 마이크로폰 부품이 정면 또는 측면의 말소리를 감지하여 말소리를 편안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Dealing with hearing loss requires extra effort on your part. But with the new Beltone Achieve hearing aids, you can hear through noise without effort and experience more of life.
특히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보청기의 마이크로폰 부품이 한 개일 때보다 네 개일 때 최대 팔 점 육일 데시벨 말소리를 선명하게 들려 어음 이해도가 백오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최신 벨톤 보청기는 기존에 출시되었던 보청기보다 십 퍼센트 작아져서 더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사이즈에서도 보청기의 외부, 내부의 모든 부품을 나노 코팅 처리하여 방수 삼십 분, 방진 설계되어 내구성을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가격에서 설명했듯이 벨톤 보청기에서는 프리미엄급 아이엠피 십칠, 구, 육, 사 제품들이 있는데 각각의 제품들마다 다양한 소음 제거 기능이 탑재되어 소음, 바람소리, 충격음을 더 세밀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무선 연결이 됩니다. 이를 통하여 전화통화, 음악 청취, 티비 시청이 가능하며 전용 어플을 이용하여 보청기 소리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귀 속으로 쏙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소형 사이즈 씨아이씨 보청기, 이전보다 오십 퍼센트 배터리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맞춤으로 제작되는 귓속형 충전식 아이티씨 보청기, 다섯 시간 충전으로 스물네 시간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귀에 거는 작은 사이즈의 알아이씨 보청기, 세 시간 충전으로 스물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심도 난청자에게 적합한 비티이 보청기, 세 시간 충전으로 스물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벨톤 보청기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보청기가 있으니 보청기 청각센터로 방문하여 청력검사, 외이도 귓속 확인 후 직접 보청기를 만져보고 소리를 들어보신 후 마음에 드는 보청기를 선택하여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최신 벨톤 보청기 가격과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리뷰를 했어요. 궁금하신 내용은 카톡, 댓글, 메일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